무릎은 숄더 블럭에 대주시고 짧은 스트랩 위팔에 걸어주신 후 손은 뒤통수를 터치해줍니다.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직선 유지해주시고 팔꿈치 모아서 마시면서 준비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오픈시켜주시고 어깨가 으쓱대지 않도록 끌어내리는 힘 유지하시면서 견갑골 잡아줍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오픈시켜줍니다. 다시 마시고 견갑골 움직임 동시에 척추 분절도 함께 움직여 보겠습니다. 팔꿈치 모아주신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준비하신 후 허리 골반부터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그 다음에 등 말아주시고 팔꿈치는 앞쪽으로 멀리 뻗어주신 후 시선은 배꼽 바라봅니다. 다시 숨 들이마시고 들어 올리실 때는 목 들어 올릴 때 팔꿈치 수평까지 같이 들어 올려주시고 수평이 된 후에는 흉추 열어준 후 허리 골반 열어줍니다. 다시 마시고 허리 골반 말아주시고 등 말아줄 때 팔꿈치 멀리 뻗어주시고 시선 뱉고 다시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고개 들어주시면서 팔꿈치 같이 들어주시고 고개가 다 들린 시점에서 팔꿈치 오픈, 흉 가슴 열어주고 허리 골반 열어줍니다. 이어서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시고 척추가 한 분절 한 분절 움직인다고 느껴주시고 아랫배 쏙 넣어주신 상태에서 가슴 대각선 위쪽 방향으로 오픈시켜주시고 마지막 허리 골반 열어주실 때에는 과하게 꺾지 마시고 골반 중립 위치까지만 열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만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마시고 팔꿈치는 리포머 박스에 얹어주시고 견갑골을 앞쪽으로 밀어주시면서 아래로 잡아당겨 안정화시켜줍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발바닥은 숄더 블럭에 대주신 다음에 골반은 중립에서 준비합니다. 마시면서 준비하시고 내쉬는 호흡에 고관절 앞쪽을 편편하게 펴낸다는 느낌으로 carriage를 밀어줍니다. 이때 엉덩이도 꽉 조여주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마시면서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이때 상체는 계속 유지하고 계실 거고 머리가 앞으로 툭 떨어지지 않도록 견갑골 계속 앞으로 밀어내는 힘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마시고 고관절 편편하게 유지. 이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마시고 팔꿈치가 몸통에서 멀어질수록 조금 더 코어에 강한 힘이 요구되니 집중하시면서 엉덩이와 복부 힘 유지해주세요. 마시고 두 동작을 섞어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계속해서 척추는 일직선 유지해 주시고요. 마시고 고관절 앞쪽도 편편하게 계속 펴냅니다. 두 번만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마시고 다리는 평행하게 발바닥은 수직바에 붙입니다. 한 손으로는 롤다운 바를 손바닥이 위로 가게 터치해 주시고 나머지 한 손은 앞으로 나란히. 골반은 중립으로 유지해 주시고 혹시 햄스트링 길이가 타이트하신 경우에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골반을 조금 더 위로 세워줍니다. 마시면서 준비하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뒤로 기울여줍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회전 만들어 주실 거고요. 손가락은 멀리 뻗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원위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기울이는 동시에 몸통 회전 만들어 주시고요. 롤 다운 바는 당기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밀어주면서 몸통에 회전 만들어줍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원위치. 다시 마시고 시선은 계속 손끝 바라봐 주시면서 몸통 회전 만들어줍니다. 다시 마시고 다시 마시고 양쪽 좌골뼈는 동일하게 눌러주는 힘을 유지하시고요. 다시 마시고 올라오실 때 몸통 계속 엉덩이까지 일직선 유지해줍니다. 다시 마시고 회전을 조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마시고 회전의 끝범위에서 왼쪽 엉덩이 살짝 들어주시면서 손끝 더 멀리 뻗어줍니다. 복부의 자극이 조금 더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마시고 돌아오실 때에는 양쪽 좌골뼈 다시 동일하게 압력을 유지해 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몸통 일직선 유지. 다시 양쪽 좌골뼈 눌러주시고 그대로 올라옵니다. 이번에는 손에 아령을 쥐어보겠습니다. 아령의 무게 때문에 복부에 조금 더 강한 힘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마시고 마찬가지로 손은 계속 길게 뻗어주시면 되시고요. 돌아올 때 좌골뼈 다시 동일한 압력 만들어주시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세 번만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마시고 손끝 멀리 회전 만들어주시고 마시고 몸통은 계속 엉덩이부터 머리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시면서 유지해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머리는 push-through bar 쪽으로 향하게 엎드려 누워 push-through bar를 잡습니다. 견갑골을 뒤 아래쪽으로 힘을 주어 견갑골 안정화시킨 후 두 다리는 고관절을 외회전하시고 무릎을 펴내 엉덩이를 단단하게 수축시킵니다. 아랫배와 ASIS가 보수에 밀착될 수 있게 하셔서 복압을 만들어 주시고요. Push-through bar 아래쪽으로 밀어내며 목, 등 신전시키며 준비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등, 목 순서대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push-through bar 눌러내며 상체 일으켜줍니다. 척추 움직임이 들숨에서 extension, 날숨에서 flexion 되기 때문에 올라갈 때 들이마시고 내려올 때 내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상체 다운. 목이 앞으로 푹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내려줍니다. 다음은 high swan 동작 이어서 보겠습니다. Push-through bar를 뒤통수 쪽에 위치한 후 천장 쪽으로 밀어주면서 목, 등, 허리 순서대로 일으킵니다. 다시 준비하시고 마시면서 push-through bar 밀어줍니다.
상체가 위로 올라갈수록 골반에서 전방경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아랫배와 엉덩이 더욱 강하게 수축시킵니다. 다시 준비. 마시면서 목, 등, 허리 순서대로 올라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허리, 등, 목 순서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흉추 신전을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마시면서 열어주시고 내쉬면서 다운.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견갑골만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견갑골 아래쪽으로 끌어내리셨다가 천장으로 다시 밀어주시고 세 번만 더 down, up, down. 척추는 계속 길게 천장 쪽으로 늘려주시고 복부와 엉덩이 계속해서 수축시켜줍니다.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허리, 등, 목 순서대로 내려와 마무리해줍니다. Supine 포지션에서 짧은 스트랩 손에 끼워주시고 손깍지 만들어줍니다. 다리는 tabletop 자세로 준비해주시고요. 이때 허리 골반 바닥에서 1cm만 띄워주고 골반 중립 만들어줍니다. 팔과 다리 사이에 공을 끼워서 서로 조이는 힘으로 복부 수축 만들어주시고요. 마시면서 준비. 내쉬는 호흡에 한쪽 다리 길게 뻗어 발끝도 포인해줍니다. 마시면서 돌아오셨다가 반대쪽 다리 길게 뻗어줍니다. 남아있는 팔과 다리는 계속 서로 조여주면서 복부 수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쪽 다리가 멀어질 때 골반 흔들리지 않도록 몸통의 힘 단단히 잡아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뻗어줍니다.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뻗어줍니다. 이번엔 공을 다리 사이에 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골반은 중립 상태로 유지해 주시고요. 숨 마시는 호흡에 팔과 다리 조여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리 멀리 뻗어줍니다. 발끝은 포인 유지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뻗어주기. 계속해서 상체에도 스트랩을 당기는 힘을 유지하시면서 상하복부가 전부 수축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를 뻗어 복부 수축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 뻗어줍니다. 내 몸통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유지해줍니다. 리포머 옆에 서서 두 손으로 풋 바 모서리를 잡습니다. 리포머와 가까운 다리의 발바닥을 shoulder block에 대시고 척추가 찌그러지지 않도록 길게 세워줍니다. 서 있는 다리는 고관절과 무릎을 굴곡하는 동시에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는 고관절을 신전하면서 carriage를 뒤로 밉니다. 자, 이때 골반이 한쪽으로 회전하지 않도록 골반 정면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내려오시면서 왼쪽 다리 후면부의 힘 느껴줍니다. 다시 마시고 올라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carriage 뒤쪽으로 밀어주시고요. 리포머 위에 있는 다리 엉덩이 조여주시면서 허벅지 앞쪽이 더 늘어나는 느낌 느껴줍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오시고 머리부터 엉덩이는 일직선 유지하시면서 올라옵니다. 서 있는 다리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은 동일한 선상에 위치시켜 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서 있는 다리 뒤꿈치 꽉 누르시면서 왼쪽 엉덩이 조이며 올라옵니다. 상체에서는 움직임 만들지 마시고 하체에서 움직임 만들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carriage 밀어주시고 양쪽 엉덩이 수축시키며 둔부 자극 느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마시고 내쉬면서 up, 마시고 내쉬면서 down. 골반 계속 회전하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carriage 위쪽에 있는 다리 조금 더 길게 밀어줍니다. 왼쪽 다리 엉덩이 수축하시면서 버텨주시고 오른다리 carriage 밀어내면서 엉덩이 조금 더 강하게 잡아줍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 누르면서 돌아옵니다.